P라는 조건은 절대값끼리 더한 것이 0일 때는 그 각각 절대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성질에 의해서 두 수를 더해서 0이 되는 것은 안에 있는 게 0일 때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음수를 A에다 넣어도 플러스, 절대값을 씌우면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 0을 맞춰줄 수가 어려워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Q라는 조건은 인수분해가 가능하죠. 완전제곱식입니다. 자, 그러면 0이 되는 A, 이 안의 값은 두 개가 같을 때죠. 그래서 A랑 B가 같을 때. 자, 그 다음 R이라는 조건은, 자, R이라는 조건은 이 절대값을 우리가 갖게 되는 그 식에서 우리 예를 들어서 A가 만약에 3이다. 뭐 절대값 3이다. 그러면 A는 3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누잖아요. 그렇듯이 이것도 A 더하기 B라는 이 안에 있는 식을 우리가 이게 똑같을 수도 있고 A-B로 똑같을 수도 있고 혹은 이게 부호가 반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3 또는 마이너스 3이듯이. 그래서 이것 또는 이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양변에 A가 날아가면서 2B가 0이라서 B가 0이 됩니다. 자, 이 경우에는 B를 날려서 2A가 0이 돼서 A는 0이 됩니다. 그러니까 B가 0이거나 또는 A가 0이라는 진리집합을 찾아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기역 P는 충분 조건이냐? 자, P이면 Q이다. 자, P라는 집합이 조금 더 까다로운 집합이죠. P하고 Q의 집합에서는 포함관계가 A랑 B는 어떤 두 수든 같은 수이기만 하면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것을 포함하는 집합들이 훨씬 이것보다 더 큽니다. A는 B는 0보다. 그래서 이쪽 방향이니까 정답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Q는 필요 조건이다. 자, 그러면 Q하고 R을 보면, 자, 이게 Q의 진리집합, R은 이게 진리집합. 자, 어떤 게 더 포함이 되나요? A랑 B가 같은 것과 A가 0 또는 B는 0. 자, 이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A가 0이고 B는 1 이런 것도 가능한 거죠. 그리고 뭐 A가 뭐 3, B가 0 이런 것도 가능한 겁니다. 이런 게 되게 많이 있다는 거예요. 뭐 A는 뭐 마이너스 5, 뭐 A는 0, B는 뭐 4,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무수히 많은데, 자, 이렇게 무수히 많은 A, B 집합이고 이거는 A랑 B가 똑같아야 돼요. 그러니까 뭐 A가 0이면 B도 0, A가 1이면 B도 1, 뭐 A가 2면 B도 2. 자, 그러면 집합이 어떤 게 어떤 걸 더 포함하고 있나요? 자, 포함 관계가 성립하지가 않죠. 자, 왜냐면은 지금 0, 0이 여기에 들어있나요? 여기에 0, 0은 뭐 있을 수 있죠. A랑 0이 둘 다 0일 수도 있으니까. 그런데 1 같은 경우, A랑 1이 B랑 1인 경우는 여기에 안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안 들어있고 이쪽 방향은 거꾸로 이쪽 방향도 A가 0이고 B가 1일 때 여기는 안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포함 관계가 여기선 성립하지 않아요. 자, 틀렸죠. 자, 그 다음에 P는 필요 조건. 자, P하고 R을 비교해보면, 자, P는 여기 있습니다. 진리집합. R은 요거예요. 요거. R은 요거. 요거. 자, 그러면 자, A랑 B가 0. 자, 여기서 지금 이 A랑 A가 0 또는 B는 0이라는 것은 A가 0이고 B가 0일 수도 있어요. 또는이지만 A가 0이거나 B가 0 둘 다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P라는 진리집합을 포함합니다. 그래서 방향은 이쪽으로 포함이 되죠. 그러면 이쪽 방향은 이렇게 가기 때문에 P가 주는 입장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이쪽 방향은 성립하죠. 그래서 이것은 틀렸습니다.